민수기 1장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2년이 되던 해, 둘째 달 초하루에 주님께서 시내 광야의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각 가문별, 가족별로 인구를 조사하여라. 남자의 경우는 그 머리수대로 하나하나 모두 올려 명단을 만들어라. 너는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 20살이 넘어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남자들을 모두 각 부대별로 세어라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곧한 가족에서 지도자가 한 사람씩 나오게 하여 너희를 돕게 하여라. 다음은 너희 곁에 서서 너희를 도울 사람들의 이름이다. 로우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수리오, 시모온 지파에서는 수리사떼의 아들 슬루미엘이오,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오, 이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오, 수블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요셉의 아들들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문하세 지파에서는 부다슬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두온이의 아들 아비다니요단 지파에서는 암미사떼의 아들 아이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지파에서는루엘의 아들 엘리아사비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다. 이들은 회중이 추대하여 조상 때부터 내려온 각 지파의 지도자가 된 사람들이다. 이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군대 각 부대의 지휘관이다. 모세와 아론은 임명받은 이 사람들을 거느리고 둘째 딸 초하루에 전체 회중을 불러모았다. 회중들은 모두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하였다. 스무 살이 넘은 남자는 모두 그 머리 수대로 하나하나 명단에 올렸다. 이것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모세가 신의 경야에서 그들의 수를 세었다. 이스라엘의 마다들 루우벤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그 머리수대로 하나하나 명단에 올렸다 루우벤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4만 6천 5백 명이다 시무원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그 머리수대로 하나하나 명단에 올렸다 시무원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5만 9천 3백 명이다 갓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갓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45,650명이다. 유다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유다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74,600명이다. 이사갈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이사갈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5만 4,400명이다. 스불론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스불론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5만 7,400명이다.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에브라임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4만 5백0 0명이다 무나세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무나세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32,200명이다. 베냐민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베냐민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45,400명이다. 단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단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62,700명이다. 아셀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아셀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41,500명이다. 납달리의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명단에 올렸다. 납달리 지파에서 등록된 사람의 수는 53,400명이다. 이 사람들은 모세와 아론이 각 집안에서 한 사람씩 뽑힌 이스라엘의 열두 지도자들과 함께 조사하여 등록시킨 사람들이다. 이스라엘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20살이 넘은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각 집안별로 등록되었다. 등록된 이들은 모두 60만 3,550명이다. 그러나 레위 사람은 조상의 집파별로 그들과 함께 등록되지 않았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분부하여 이르셨다. 레위 집파만은 인구조사에서 빼고 이스라엘 징집자 명단에 올리지 말아라. 그 대신 너는 레위 사람을 시켜 증거계가 보관된 성막을 보살피게 하여라. 모든 기구와 그 안에 있는 모든 비품을 그들이 관리할 것이다. 그들은 성막을 옮기는 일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를 옮기는 일을 맡을 것이다. 그들은 성막을 돌보며 성막 둘레에 진을 치고 살아야 한다. 성막을 옮길 때마다 레위 사람이 그것을 거두어야 하고 성막을 칠 때에는 레위 사람만이 그것을 세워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거기에 다가갔다가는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각기 부대별로 각기 자기 진 안의 부대기를 중심으로 장막을 쳐야 한다. 그러나 레위사람은 증거계가 보관된 성막 둘레에 진을 쳐서 나의 진노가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내리지 않게 해야 한다. 레위사람은 증거계가 보관된 성막을 보호할 임무를 맡는다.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다 그대로 하였다. 민수기 2장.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칠 때에는 회막을 중심으로 하여 그 둘레에 진을 치되 각기 자기가 속한 부대기가 있는 곳에다 자기 가문의 깃발을 함께 세우고 진을 쳐야 한다. 동쪽 곧해 뜨는 쪽에 진을 칠 부대는 유다 진영의 깃발 아래에 소속된 부대들이다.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74,600명이다. 유다 자손의 한쪽 옆에는 이사갈 지파가 진을 친다. 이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아의 아들 느다넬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54,400명이다. 유다 자손의 또 다른 한쪽 옆에는 수블론 지파가 진을 친다. 수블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57,400명이다. 유다 진영에 소속된 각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186,400명이다. 행군할 때에는 유다 진영이 첫 번째로 출발한다. 남쪽에 진을 칠 부대는 루우벤 진영의 깃발 아래 소속된 부대들이다. 루우벤 자손의 지휘관은 수데울의 아들 엘리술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4만 6,500명이다. 루벤 자손의 한쪽 옆에는 시모온 지파가 진을 친다. 시모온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엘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5만 9,300명이다. 루벤 자손의 또 다른 한쪽 옆에는 갓 지파가 진을 친다. 갓 자손의 지휘관은 루엘의 아들 엘리아삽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4만 5,650명이다. 루벤 진영에 소속된 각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15만 1,450명이다. 행군할 때에는 루벤 진영이 두 번째로 출발한다. 다음에는 회막이 레위 사람의 진영과 함께 출발하여 모든 군대의 가운데 서서 나아간다. 각 부대는 진을 칠 때와 같은 순서로 출발하되, 각기 자기의 부대기를 앞세우고 제자리를 지켜야 한다. 서쪽에 진을 칠 부대는 에브라임 진영의 깃발 아래 소속된 부대들이다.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안미우세 아들 엘리사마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4만 500명이다. 에브라임 자손의 한쪽 옆에는 문나세 지파가 진을 친다. 문나세 자손의 지휘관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3만 2천 200명이다. 에브라임 자손의 또 다른 한쪽 옆에는 베냐민 지파가 진을 친다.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두온이의 아들 아비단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3만 5천 400명이다. 에브라임 진영에 소속된 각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10만 8천 100명이다. 행군할 때에는 에브라임 진영이 세 번째로 출발한다. 북쪽에 진을 칠 부대는 단 진영의 깃발 아래 소속된 부대들이다. 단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사 때의 아들 아이 에셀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62,700명이다. 단 자손의 한쪽 옆에는 아셀 지파가 진을 친다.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41,500명이다. 단 자손의 또 다른 한쪽 옆에는 납달리 지파가 진을 친다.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애난의 아들 아히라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5만 3천 4백 명이다 단 진영에 소속된 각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15만 7천 6백 명이다 행군할 때에는 단 진영이 그들의 부대기를 앞세우고 마지막으로 출발한다 다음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집안별로 병적부에 오른 사람들의 숫자이다 모든 진영 각 부대에 소속된 군인의 수는 모두 더하여 60만 3천 5백 50명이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레위 사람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병적부에 올리지 않았다. 이처럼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다 하였다. 그래하여 그들은 각기 가문별 가족별로 자기들의 깃발 아래에 진도치고 행군도 하였다. 아멘.